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스타게이트 파이낸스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스타게이트 파이낸스가 오늘 엄청난 펌핑 보여주고 있는데, 요건 하나 아셔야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 좀 빠르게 체크 한번 해보고 흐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스타게이트 파이낸스가 지금 내려오고 나서 충분히 저점 자리는 잘 잡아내는 모습을 만들어 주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박스권을 좀 그리면서 지금 움직이고 있다가 사실 여기서 이제 승부처에서 한번 승부를 보려고 띄워준 그런 움직임이 만들어졌거든요. 어쨌든 결정이라고 함은 이 박스권에서 위로 돌파각을 만들던지 아래로 이탈각을 만들던지 여기서 이제 결정이 나는 건데, 이 위든 아래든 여기 자리에서 이제 결정을 짓는 딱 그 자리에서 하단에서 딱 자리를 잡아가지고 우선 상단까지 끌어올렸고, 여기서 돌파각을 만들어내느냐가 이제부터는 관건이지 않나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사실 넘어만 가면은 게임 오버기는 하거든요. 여기 자리를 이제 넘어만 가면 돼요. 뭘로? 종가로. 종가로만 넘어가면 이제 이때서부터는 확실히 흐름을 위쪽으로 태운다라는 관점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사실 들으시는 분들은 좀 고깝게 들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들어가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가능성이 높아서. 근데 저는 절대 악의는 없고 여러분들이 가장 현실적으로 판단하는 거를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다 보니까 그냥 현실적으로 느껴지는 것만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이게 돌파하는 데 있어서 어쨌든 넘어가야 되잖아요. 돌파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두 가지 요건이 있어요. 이게 물론 이마저도 확률적인 이야기지만 어쨌든 우리는 조금이라도 확률을 높여가지고 뭔가를 해야 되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확률적으로 이 두 가지가 겹쳐야 돌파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첫 번째는 뭐냐면요. 우선 가까운 데서 출발을 해야 돼요. 가까운 데서. 무슨 얘기냐면 내가 돌파해야 되는 지점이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A는 여기서부터 달려가가지고 이렇게 점프하고 갑니다. B는 여기서부터 달려와가지고 점프해서 가요. 상식적으로 누가 더 넘어가고 점프하고 나서 힘이 더 많이 남아있을까요? 당연히 A 쪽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 자리가 이제 넘어가기 시작을 하면 이때서부터는 이 가까운 자리에서부터가 넘어가고 나서 힘이 많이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면서 볼 수 있는 건데, 요 자리가 지금 사실 스타게이트 파이낸스가 급격하게 끌어올리는 바람에 하단에서부터 한 방에 끌어올린 그림이 만들어지게 됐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이렇게 애매하게 끝내놓고 내일이나 모레 여기서 가까운 데 출발시켜서 이렇게 터뜨렸었으면 사실 돌파에 성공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고 볼 수 있는데, 밑에서부터 한 번에 one way로 뽑아버렸기 때문에 힘을 조금 많이 썼을 가능성이 좀 있다. 그리고 두 번째 요건, 이건 첫 번째 요건이고요. 두 번째 요건은 뭐냐면 어쨌든 터트리고 여기 돌파하고 나서 힘을 써야 돌파하기 나오면서 강하게 랠리를 칠 거 아니에요. 근데 아래에서 지금 이게 아래에서 힘을 다 써버리면은 사실 위로 돌파하게 됐었을 때 힘이 많이 남지 않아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 그건 거래량을 가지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 이 거래량이 좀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이 거래량 결국 힘이고, 힘을 좀 과도하게 분출이 이루어지게 되면 직후에 눌림이 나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잘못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정황상 봤었을 때 오늘 한 방에 넘어가긴 쉽지 않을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뭐 하시라는 거예요? 여기서 그냥 무작정 기다리시지 마시고 최소한 분할로라도 조금 익절을 해두셔야 리스크 관리하기가 용이해요. 이제 내일부터는 이미 힘을 많이 썼는데도 불구하고 돌파가 똑바로 안 나오면 눌림이 좀 깊게 나왔다가 다시 이렇게 잡고 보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힘을 조금 많이 써주면서 여러분들 요런 자리들 힘을 많이 조금 써주면서 쉬어주고 나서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으니까 분할 익절이라도 챙겨놓고 보시면 혹시 상황 틀어져도 익절 챙긴 거 있으니까 나머지 본전에서 정리하고 나오면 그만이라서 문제될 거 없고, 분할 익절 해놓고 조금 흔들다가 가는 거 버티다가 넘어가주면 더 thank you고 선택지가 늘어나기 때문에 요 들고 계신 분들은 지금 당장 분할 익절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물량이 혹시 좀 흔들어주고 가준다라 그러면 이제 그때 볼 수 있는 목표 구간은 이 정도 파동을 괜히 만들어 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 값만큼 끌어올렸을 때 볼 수 있는 다음 자리가 대략 1,000원 정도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자리는 1차 분할 익절 자리고요. 나머지 본전 스탑 로스 걸고 오늘 당장 갈 가능성은 좀 낮으니까 눌렀다 가는 거 좀 감안하시고 보시고 넘어가면 1,000원까지 끌고 가시면서 보시면 되겠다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 이해가 좀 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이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 토대로 여기서 이제 진입 타점이 곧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혹시 이탈가 나온다라 그러던지, 아니면 목표구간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던지, 이런 것들 보고 있다가 알림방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 교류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려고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뭐 다음 얘기라든가 다음 변수 이런 것들을 모조리 다 섭렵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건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에 가까운 영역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보완을 해주기 위해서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알림방입니다. 그래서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영상이랑 병행을 좀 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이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